하고 있습니다. 야, 오늘 의상도 너무 멋지고 무대도 너무 완벽하게 잘 꾸몄습니다. 무대를 마치면서 오늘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속 시원합니다. <laughs>
너무 속 시원하다. 나이아가 너무 속 시원하다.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민호 군이 신곡이 발매됐잖아요. 팔팔하게. 그 어떤 곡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일단 이 노래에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니 99세까지 건강하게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우리 다 같이 팔팔하게 삽시다 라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을 위한 노래입니다.
아, 팔팔하게.
다리가 튼튼할 때 여기저기 가봅시다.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많이 봅시다.
이야, 다시 한번 우리 황민호 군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침착하게 앉아서 이제 다음 무대를 우리 민호 군이 저 자리에 또 팔팔하게 앉아서 이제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적극분들도 다 이렇게 따라 부르시더라고요. 아는 부분을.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저거는 나도 아는 부분인데 하면 이렇게 떼창이라고 하죠. 아는 부분 적극적으로 함께 따라 부르셔도 좋습니다. 근데 단 앞에 있는 가수보다는 더 잘 부르시면 안 됩니다. 아버님 결혼하신 지가 33년? 33년 되셨어요? 우리 아내분은? 아니, 33 똑같아요. 합의 66년이네요. 33년, 33년 되셨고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지켜낼 수 있을지 지금 경쟁자는 강력합니다. 호주야? 호주? 오늘 출연진 중에서도 호주에서 오신 분이 계신데요? 불의 보시려고? 끝나면 바로 호주 가세요? 오늘 밤에? 바로? 아, 그거 아니에요? 아, 그럼 안 돼요. 맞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물론 멀리서 오신 분들 많이 계시지만 그래도 나라를 지키고 계시는 해군 부단 잠시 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직 아니에요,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잠시 후에요. 홍경씨 등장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